삼십구 장. 그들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청색 실과 자주색 실과 진홍색 실로 성소에서 섬길 때에 입을 의복을 정교하게 수공을 들여 만들었고 아론이 입을 거룩한 의복도 만들었다. 브살렐은 금실과 청색실과 자주색 실과 진홍색 실, 그리고 꼰실로 짠 세마포로 에봇을 만들었다. 그들은 금을 두드려 얇은 판을 만든 다음 그것을 잘라 실을 만들고 솜씨 좋은 장인의 수공으로 청색 실과 자주색 실과 진홍색 실과 세마포 짜는 실에 엮어 짜서 에봇을 만들었다. 그리고 에봇에 붙일 어깨받이를 만들어 에봇과 연결하되 에봇의 양쪽 끝에서 에봇과 연결되게 하였다. 에봇에 달 매는 띠는 에봇을 만들 때와 같은 솜씨로 정교하게 금실과 청색실과 자주색 실과 진홍색 실, 그리고 꼰실로 짠 세마포로 에봇과 이어 만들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다. 그들은 마노 보석들을 금테에 박고 인장반지를 새기듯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그 위에 새겼다. 그는 그 보석들을 이스라엘 자손을 기념하는 보석으로 에봇의 어깨받이 위에 달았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한 것이다. 그는 솜씨 좋은 장인의 수공으로 가슴바지를 만들었는데 에봇을 만들 때와 같은 방식으로 금실과 청색실과 자주색 실과 진홍색 실, 그리고 꼰실로 짠 세마포로 만들었다. 가슴바지는 네모 반듯하였다. 그들은 가슴바지를 두 겹으로 만들었는데 길이가 한 뼘, 너비가 한 뼘으로 두 겹이 되게 하여 거기에 보석을 네 줄로 박았다. 첫째 줄은 홍옥수와 황옥과 비취옥, 둘째 줄은 홍옥과 청옥과 금강석, 셋째 줄은 풍신자석과 백마노와 자수정, 넷째 줄은 귀감란석과 마노와 벽옥이었다. 그들은 그것들을 금테에 박아 그 보석들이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에 따라 열둘이 되게 하되 그들의 이름에 따라 인장반지를 새기듯이 각자의 이름을 새겨 열두 지파를 나타내게 하였다.
그들은 가슴바지에 매달 사슬들을 순금줄로 꼬아 만들었다. 그리고 그들은 금테 두 개와 금고리 두 개를 만들어 그 두 고리를 가슴바지 양 끝에 달았다. 그들은 금으로 만든 두 사슬을 가슴바지 양 끝에 있는 두 고리에 매고 그 두 사슬의 다른 쪽 두 끝은 에봇 앞쪽에 어깨바지 위에 있는 금테에 매었다. 그들은 금고리 두 개를 더 만들어 가슴바지의 아래쪽 양 끝에 달았는데 안쪽에 달아 에봇에 닿게 하였다. 그리고 금고리 두 개를 더 만들어 에봇 앞쪽의 어깨바지 아랫부분, 곧 정교하게 짠 에봇의 띠 위쪽에 그 띠를 매는 자리와 가까운 쪽으로 달았다. 그들은 청색 실로 만든 끈으로 가슴바지 고리와 에봇 고리를 묶되 정교하게 짠 에봇의 띠 위에 묶어서 가슴바지가 에봇에서 떨어져 나가지 않게 하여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다. 그는 에봇에 받쳐 입을 겉옷을 전부 청색 실로 짜서 만들고 그 겉옷의 가운데에는 갑옷의 구멍처럼 구멍을 내고 구멍의 둘레를 잘 휘감쳐 찢어지지 않게 하였다. 그들은 그 겉옷의 옷단에 청색 실과 자주색 실과 진홍색 실로 꼬아 만든 석류들을 달았다. 또 순금 방울을 만들어 그 겉옷의 옷단을 돌아가며 달았는데 석류 사이사이에 그 방울을 돌아가며 달되 직무수행 때 입을 겉옷의 옷단을 돌아가며 방울 하나에 석류 하나, 또 방울 하나에 석류 하나를 달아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다. 그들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위하여 세마포 짜는 실로 긴 속옷을 짓고 세마포로 두건을, 세마포로 키 높은 쓰개를, 꼰실로 짠 세마포로 속바지를 만들었으며 꼰실로 짠 세마포와 청색 실과 자주색 실과 진홍색 실로 허리띠를 만들되 수놓아 짜는 기술자의 수공으로 만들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다. 또 그들은 거룩한 관에 붙이는 패를 순금으로 만들어 인장반지를 새기듯이 그 위에다 여호와께 거룩함이라고 새겼다. 그들은 그 패를 청색 실로 만든 끈으로 두건 위에 매어 고정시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다.
이렇게 해서 성막, 곧 회막을 건축하기 위한 모든 일이 끝났다. 이스라엘 자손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을 그대로 다 하였다. 그들은 모세에게 성막을 가져갔는데 곧 천막과 그 모든 기구, 걸쇠, 널빤지, 가로대, 기둥과 받침, 붉게 물들인 숫양 가죽 덮개와 돌고래 가죽 덮개와 궤를 가리는 휘장, 증거궤와 그 채와 속죄 덮개, 상과 그 모든 집기와 임재의 떡, 순금 등잔대와 그 등잔, 곧 배열된 등잔과 그 모든 집기와 등잔용 기름, 금향단과 바르는 기름과 향기로운 향과 성막 입구의 막, 놋제단과 그 놋그물망과 그 채와 그 모든 집기, 물두멍과 그 받침, 뜰의 포장과 그 기둥과 그 받침, 뜰문의 막과 그 줄과 그 말뚝, 성막, 곧 회막의 봉사에 필요한 모든 집기, 성소에서 봉사할 때에 입는 정교하게 만든 의복, 곧 제사장 아론이 입는 거룩한 의복과 그의 아들들이 제사장으로서 섬길 때에 입는 의복이다. 이스라엘 자손은 모든 일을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그대로 하였다. 모세가 그 모든 일을 살펴보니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그대로 되어 있었다. 그래서 모세는 그들을 축복하였다. 오늘 큐티. 예표에서 의복은 표현을 상징합니다. 제사장의 의복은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들에게서 나타난 그리스도의 표현을 의미합니다. 아울러 제사장들은 그들의 거룩한 의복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거룩하게 되었고 분별되었습니다. 모든 제사장은 세마포 속바지, 긴 속옷, 허리띠, 관을 착용했으며 여기에 더하여 대제사장은 긴 속옷 위에 겉옷, 에봇, 어깨바지, 가슴바지를 착용했고 관 위에 글을 새긴 패를 착용했습니다.
에봇은 그리스도의 예표이며 그리스도는 그분의 두 본성인 신성과 인성 안에서 그분의 속성과 미덕을 통해 표현되십니다. 에봇은 겉옷이라기보다는 조끼와 비슷했습니다. 두 어깨바지는 정교하게 짠 띠로 에봇과 연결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볼 때 에봇의 일부인 어깨바지는 에봇과 동일한 재료로 만들어졌고 마노보석을 달 수 있을 만큼 튼튼했습니다. 두 마노보석이 박힌 금테는 두 어깨바지에 고정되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이름이 새겨진 두 개의 마노보석은 구속받고 변화된 하나님의 백성을 상징하는데 그들은 숫자 이로 상징된 그리스도의 증거입니다. 이것은 대제사장이신 그리스도께서 변화된 믿는 이들을 하나님 앞에서 그분의 힘으로 어깨에 짊어지심으로 그들로 구성된 교회를 붙들고 계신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아멘.